그러면 또 다른 분 누구 계신가요? 아, 여기 계신 분이요. 예.
언제부턴가 사람들이 저를 볼 때, 너 눈 밑에 다크서클이다.
네. 아, 네.
막 이런 사람들이 많아졌어요. 제가 느끼기에도 좀 피곤할 때나 이럴 때는 약간 이제 눈가에 되게 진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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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네, 네.
그게 왜 그럴까요?
네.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연세가 어느 정도 되세요?
47세예요.
아, 이렇게 되시고.
47세요.
47세요.
네.
네. 그러면 아직 폐경은 안 되셨네요.
네.
예. 진맥 해드릴게요. 힘 빼시고. 예. 힘 빼시고요. 이분도 아랫배가 엄청나게 차시고요. 그래서 소화 기능이 약한 분이에요, 이분은.
네.
조금 전에 봐드린 분은 위가 자꾸 지나치는 쪽으로 가는 분이고, 이분은 이제 소화가 잘 안 되고 그러시는데, 왼손 보시고요.
네.
네. 그리고 몸살기 같은 게 잘 있으실 것 같으네요. 몸이 좀 찌뿌둥하고 개운치 않을 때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.
피곤하죠. 네.
그렇죠. 예. 예. 지금 이제 이분 같으신 경우에는 눈 밑에 다크써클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요. 이게 오는 원인을 알아야 돼요. 그러면 왜 오느냐? 소화기 안 좋은 게 첫째. 그다음에 스트레스 잘 받는 게 둘째. 그래서 제가 <laughs> 예전에 어떤 광고지를 하나 봤는데, 이런 얘기하면 어떨까 모르겠는데, 성형외과에서 눈 밑에 다크서클을 수술을 해준다는 내용을 봤어요. 이건 있다가 없다가 하는 거예요. 색깔이 있다가 없다가 하는 걸 뭘 수술을 하겠어요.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소화기가 약해서, 그리고 또 굉장히 민감하신 편에 속해요. 그래서 체력 딸리고 마음 편치 않고 소화가 안 되고 그러면 여기 색깔이 껴요. 그러다가 컨디션 좋아지면은 또 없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자체가 병이 아니고 우선 이제 건강하게 이제 체력도 보충하지만 소화기 좋게 하고 이게 더 먼저예요. 그리고 이분 같으신 경우에도 아랫배가 굉장히 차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음식이 이제 위장에 들어왔을 때 아랫배가 따뜻해야 요걸 소화를 잘 시켜서 밑으로 끌어내요. 근데 이렇게 아랫배가 차신 분들은 요걸 잘 소화를 못 시켜요. 그러다 보니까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잘 차이고 변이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변비됐다 설사됐다 하기 쉬운데 변비 쪽으로 갈 확률이 더 높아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항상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주고, 그다음에 음식도 뭐든지 익혀서 따뜻하게 먹어야 소화가 잘 돼요. 그러니까 우선은 그거를 먼저 하셔야 되고, 그러면 이제 몸이 좋아지면서 여기도 괜찮아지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<laughs> 우리가 어떤 증상이 왔을 때 거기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것으로 인해서 그쪽에 문제가 나타나니까 요걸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생활하실 때 조심을 좀 많이 하셔야 되고요.